인사하러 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영입니다. 제가 평상시랑 조금 다른 구도로 왔는데 이유는 없어요. 그냥 약간 좀 최근 영상들을 돌려보다가 너무 같은 구도여가지고 약간 질려서 오늘은 좀 다르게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파운데이션만 해준 상태여서 오늘 파운데이션은 이거 사용했습니다. 일단 컨실러로 얼굴 잡티부터 가려줄게요. 오늘은 약간 세로에 노는 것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데일리로 하는 메이크업인데 제가 생각보다 집순이에요. 혼자 다니고 아니면 집 앞에 운동만 가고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요즘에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지니까 맨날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맨날 나가다 보니까 맨날 화려하게 꾸밀 수도 없고 너무 귀찮아져가지고 진짜 빠르게 호다닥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스토리랑 언니 립 뭐냐 블러셔 뭐냐 많이 질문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제 바뀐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생각보다 되게 호다닥 한 거였거든요. 근데 제로들이 반응이 되게 좋아가지고 오늘 초스피드 메이크업, 약간 따뜻해진 요즘 날씨 하기 좋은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쉐딩 먼저 해주고 해줄 거예요. 제가 웜 톤인데 섀도우는 쿨 톤 컬러를 써요.
그 이유가 뭐냐면 머리카락이라든지 렌즈라든지.
색조가 모든 게 다 브라운인데 쉐딩까지 브라운으로 하면 뭔가 황토 피부같이 보이는 거예요. 제가 뭐 쉐딩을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거를 쓰면은 그나마 좀 이게 중화되더라고요. 턱을 아주 조사줍니다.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오늘 메이크업 색감은 약간 봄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의 생기가 들어간 김다영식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해줄 거여가지고 블러셔를 올려줄 건데 요 비바이 바닐라 로맨틱 블러쉬 립앤치크 베이비빈 일단 요거거든요. 제가 <laughs> 하도 자주 써서 약간 좀 더럽긴 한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들 제가 가을 딥인 줄 아시는데 제가 봄웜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약간 너무 칙칙한 것보다는 약간의 생기가 있어야 돼서 약간 요런 너무 칙칙하지 않고 약간의 컬러가 있는 요거를 먼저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눈두덩이도 눈 파운데이션 하면은 끼잖아요. 거기까지 같이 해줄게요. 반대쪽도 해줍니다. 요렇게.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요즘 진짜 이 컬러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이게 이번에 바닐라코에서 새로 출시한 제품인데 제가 방금 사용해준 것처럼 블러셔에도 사용해도 좋고 립이랑 아이에도 사용하기 좋은 멀티 제품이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고 이거 하나만 있어도 약간 촉촉촉촉 다 가능한? 이게 블러셔에도 쓰기가 좋은 이유가 텍스처가 일단 보이시나요? 약간 이런 크림 제형이거든요? 제 블러셔를 올려줄 때 제가 원하는 컬러가 될 때까지 몇 겹 계속 발라줘도 뭉치지도 않고 밀림 자체가 아예 없어가지고 제가 요즘 진짜 더러워지도록 잘 쓰고 있어요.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조합이 일단 첫 번째 컬러 먼저 깔아주고 그 다음은 바로 요 모카 베어 요 컬러를 깔아줄 거예요. 아까 컬러보다 약간 조금 차분해진 느낌? 이 컬러는 눈 밑에만, 저는 사진 찍을 때 블러셔가 좀 강조되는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이 컬러를 올려주면 약간 좀 더 블러셔가 빡! 이런 느낌? 저는 일단 이 두 개로 발라줬는데 이번 시즌에 나온 컬러들이 진짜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번에 각 라인별로 핑크랑 누디 베이지랑 브라운이 있는데 저는 오늘 브라운 깔아로 갈 거기 때문에 이 두 조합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제 아이 부분에 약간의 색감을 더 넣어줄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모카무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컬러 끝에 부분만 넣어줄게요. 너무 넓게는 하지 않고 오늘은 되게 간단한 메이크업인데 제가 진짜 안 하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스카라 그리고 애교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핑크 컬러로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슥싹슥싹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제로들한테 설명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찍어서 그렇지 데일리로 하다 보니까 이제는 진짜 거의 한 10분 컷이만 해요. 이 두 번째 컬러로 애교살 부분을 밝혀줄게요. 빠르게 슉슉슉슉슉. 오늘 아이라이너는 이런 블랙 컬러로 꼬리만 빼줄 거예요. 이런 느낌? 아, 그리고 제가 또 살이 좀 빠졌어요, 여러분. 마스카라도 놀러 가거나 할 때는 그런 가닥 속눈썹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잠깐 나가거나 할 때는 그냥 약간 빗질하듯이 슥싹슥싹 해줘서 이제 립을 해줄 건데 립 라이너. 입술 확장에 진짜 립 라이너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필수. 아까 블러셔로 올려줬던 모카베어를 일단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립스틱처럼 발라줍니다. 립 라이너를 그려준 그만큼. 이렇게. 이거를 조금 올려주면 옆에 안 묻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세상 차분. 요게 약간 크림 제형이다 보니까 입술에 바르면은 막 각질 날 것 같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보시면 느껴지실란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그 수분 케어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입술에 발라주면은 약간 좀 저처럼 각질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뭔가 주름이 펴지고 좀 더 뽀용뽀용해진 느낌? 이렇게. 저는 여기서 색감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는 7테디 컬러. 이런 컬러. 오늘 제가 사용해준 컬러들 중에 제일 쨍한! 근데 이거를 안쪽에만 넣어서 약간의 생기만 줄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러셔 남은 걸로 약간 코끝. 몽환스러운 느낌이니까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진짜 막 사는 애거든요? 상태가 좀 심각하지만 아무도 몰라. 점까지 이렇게 찍어주고 하면 오늘 메이크업 끝! 약간 여기에서 약간 좀 마스카라를 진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앞트임을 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갔는데 그럴 때마다 사진을 올리면 립이랑 블러셔를 정말 많이 여쭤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일단 제가 지금 요 머리 옆에 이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일단 고데기를 하고 이상해, 오징어 같아. 요 머리까지 좀 빨리 수습을 하고 풀 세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제가 지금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해도 되겠죠? 아무튼 뭐가 묻어가지고 편집자님이 자연스럽게 편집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평상시보다 덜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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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메이크업인데 요즘에 제 지인들이 반응이 좀 좋아가지고 자주 하고 다니다가 이렇게 영상까지 찍었어요.
진짜 제가 약간 누디하고 약간 좀 브라운기가 있는데 좀 차분한데 너무 탁한 건 아니고 약간 생기 있는. 제가 뭐 쿨 톤 메이크업 할 때는 질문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제가 진짜 뼛속까지 웜 톤인가 봐요. 최근에 제일 많이 했던 이런 데일리 메이크업 브라운 헤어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
메이크업 보여드리면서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요 바닐라코에서 새롭게 출시한 요 제품들은 이번에 5월 15일에 성수동에서 바닐라코 플래그십 스토어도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텍스처 궁금하고 색감 궁금하고 그런 제로들은 그 스토어 가가지고 실제로 써보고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브라운 계열의 컬러들만 썼는데 쿨 톤 제로들은 핑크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안 돼. 아파, 아파. 안녕. 세로도 안녕해줘. 안녕.